네, 오늘도 새벽기도 잘 드렸습니다. 지금 여섯 시가 넘었네요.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네, 좋은 열매 많이 맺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본받자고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심판도 하시지만 저희를 사랑하시며 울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 본받길 기도드립니다. 네, 이 길 따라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좀 늦게 나왔네요. 하나님, 저희들에게 긍휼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사랑의 마음 주시옵소서, 긍휼의 마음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네, 오늘도 하나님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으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네, 사랑의 마음 주시고 긍휼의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감사합니다.